자, 여기서는 A 집단과 B 집단을 합쳐가지고 전체에서의 평균을 구해볼 거야. 우선 A 집단의 변량이 A, B, C고 B 집단에서의 변량은 X, Y, Z, W래. 두 집단 A, B의 평균이 같을 때, 여기서 평균이 같을 때 여기에 별표 하나 해두자. 중요한 부분이야. 평균이 같을 때 전체의 평균을 구해볼 거야. 우선 평균을 구하는 공식부터 떠올려 봐야 돼. 평균은 어떻게 구하지? 평균은 변량들을 다 더하지. 변량의 총합을 구한 다음에 나누기 변량의 개수로 나눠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변량의 개수를 도수라고 할게. 같은 의미야. 그러면 이 식을 이용해서 이제 전체의 평균을 구해볼 건데 우선 A 집단과 B 집단의 평균이 같다 그랬지. 그래서 평균은 5로 같은 걸 알 수가 있고 도수는 변량의 개수기 때문에 A 집단은 A, B, C 3개고 B 집단은 X, Y, Z, W 이렇게 4개야. 그럼 전체 집단의 도수는 3과 4를 더한 7이 되겠지. 그리고 지금 표를 보니까 평균과 도수가 나와 있어. 근데 평균을 구하는 방법의 식을 보면 평균과 도수를 알고 있을 때는 뭘 구할 수 있다? 변량의 총합을 구할 수 있다. 다시 평균과 도수를 알 때는 변량의 총합을 구할 수 있다. 그럼 우리 변량의 총합을 구해보자. 변량의 총합. 어떻게 구하지? 변량의 총합은 평균과 도수를 곱하면 돼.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해볼게. 여기서는 5 곱하기 3이니까 변량의 총합이 15가 되고 B집단은 5 곱하기 4여서 20이 돼. 그럼 전체 집단에서도 변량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지. 어떻게? A 집단 변량의 총합과 B 집단 변량의 총합을 더해주면 돼. 그 둘을 더하면 15 더하기 20은 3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럼 전체 집단에서 도수가 7이고 변량의 총합이 35니까 35 나누기 도수 7을 해주면 평균 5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 따라서 전체 집단도 평균이 5가 되네. 그럼 여기서 알게 된 사실이 뭐야? 두 집단의 평균이 둘 다 5였는데 합쳤을 때도 평균이 5라는 걸 알 수가 있지. 두 집단의 평균이 5로 같았지. 5로 같으면 합쳤을 때에 전체에서도 전체의 평균도 5다. 이런 새로운 사실을 알 수가 있어. 따라서 두 집단의 평균이 같다고 하면 전체의 평균은 그 두 집단의 평균을 써주면 되는 거지. 어렵지 않지? 여기까지 설명을 잘 들었으면 잠깐 일시정지를 한 다음에 필요한 부분을 필기하도록 하자.
자, 이제 2번을 볼 거야. 2번은 조금 복잡하지만 잘 따라오면 다른 문제 풀 때 쉽게 풀 수 있을 거야. 한번 잘 보자. 여기서도 위에처럼 A 집단은 변량이 A, B, C고 B 집단은 변량이 X, Y, Z, W야. 마찬가지로 A, B의 평균이 같을 때 이 두 집단을 합친 전체의 분산을 구할 거야. 우리 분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분산 구하는 식이 뭐야? 분산은 편차 제곱의 총합을 구한 다음에 나누기 변량의 개수지? 여기서도 도수라고 할게. 이렇게 계산을 하면 분산이 되고 이것은 우리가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도 부르지. 그러면 우선 평균이 두 집단의 평균이 5로 같기 때문에 전체 집단에서도 평균은 5로 똑같아. 도수는 A가 3이고 B가 4니까 합쳤을 때는 7이 될 거야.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전체 집단에서의 분산은 일단 식만 간단히 써볼게. 잘 따라와봐. 전체 집단의 변량들은 바로 A, B, C, X, Y, Z, W 이렇게 7개거든. 그럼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지. 그러면 변량 A의 편차는 A-5야. 그치? 이렇게 편차 제곱 더하기 나머지 변량들에서도 편차를 다 구해줄게. 그럼 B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B 집단의 변량도 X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Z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W 빼기 5의 제곱. 이게 바로 전체 집단에서 편차 제곱의 총합이야. 그치? 그럼 이것을 도수로 나눠주면 돼. 전체 도수 7이라고 구했지? 나누기 7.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식이야. 좀 길지만 일단 한번 써봤어. 그리고 우리가 위에서 분산 구하는 식을 적었는데 이 편차 제곱의 평균을 다른 말로 분산이라고 한다고 했지. 이것은 분산의 정의야. 그리고 A 집단을 보니까 지금 도수와 분산이 나와 있어. 그러면 도수와 분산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도수와 분산으로 편차 제곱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을 거야. 그러면 A 집단의 편차 제곱의 총합을 구해보자. 어떻게 구하느냐? 편차 제곱의 총합은요, 도수랑 분산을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도수와 분산을 곱해서 3 곱하기 2를 해주면 편차 제곱의 총합은 6이 될 거야. 이번에 B집단에서도 편차 제곱의 총합 구할 수 있겠지? 어떻게? 도수와 분산을 곱해라. 그럼 도수가 4고 분산이 3이니까 4 곱하기 3을 해서 12가 B집단의 편차 제곱의 총합이 돼.
자, 그런데 여기서 이 A 집단의 편차 제곱의 총합을 A의 변량으로 나타내 볼 수가 있어. 잘 따라와야 돼. A의 변량은 A, B, C였잖아. 그럼 변량에서 평균 5를 빼면 편차가 되지? 그럼 A 집단 편차 제곱의 총합을 써볼게. A 빼기 5는 편차지? 이거 제곱 더하기 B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5의 제곱. 이게 바로 A 집단의 편차 제곱의 총합이 돼. 맞지? 이제 B 집단에서의 편차 제곱의 총합도 구해보자. B 집단은 X, Y, Z, W가 변량이니까 편차는 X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Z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W 빼기 5의 제곱이야. 자, 이렇게 구하고 나니까 좀 눈치를 잘 채봐. 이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어. 근데 이게 얼마냐면 6이래. 그러면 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지. 7분의 6 더하기 또 이 부분은 여기에 있어. 이 부분의 값은 12야. 그러면 7분의 6 더하기 12. 그러니까 6 더하기 12를 쓸 수 있는데 6은 원래 누구였냐면 6은 도수 3과 2의 곱이었어. 그러면 3 곱하기 2 더하기 12는 또 누구였냐면 4와 3의 곱이었어. 도수 4와 분산의 곱이었어. 자, 이렇게 쓰고 보면 전체의 분산 구할 수 있지. 그래서 계산만 해주면 7분의 6 더하기 12, 7분의 18이 바로 분산이 돼. 이 분수식을 여기다가 의미를 살려서 좀 적어볼게. 7분의 18에서 7분의 18이 분산인데 이 7이 뭐냐면 7은 전체 도수였는데 전체 도수는 A 집단과 B 집단의 도수의 합이었어. 3 더하기 4 분의 이 18은 누구였냐면 3 곱하기 2와 4 곱하기 3의 합이었어. 3 곱하기 2는 누구냐? A 집단의 도수와 분산을 곱한 거야. A 집단 도수와 분산을 곱했고 4 곱하기 3은 B 집단의 도수와 분산을 곱했어. 여기 4 곱하기 3. 이 둘을 더했더니 분산이 됐다. 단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을 조건은 바로 A와 B의 평균이 같을 때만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여기서도 예시정지하고 필기를 좀 한 다음에 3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이제 3번을 보도록 하자. 위에서와 마찬가지로 A 집단의 변량은 A, B, C야.
그리고 B집단의 변량은 X, Y, Z, W고 두 집단 A, B의 평균이 같을 때 여기서도 두 집단의 평균이 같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때 전체의 표준 편차를 구해볼 거야. 아까 전에 2번에서는 전체의 분산을 구했잖아. 그럼 전체의 표준 편차는 2번에서 구한 분산의 양의 제곱근, 즉 루트 분산이야. 양의 제곱근이란 표현이 어려우면 그냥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일단 빈칸을 채워보자. A 집단과 B 집단에서 평균이 똑같아. 그러면 전체 집단의 평균도 5가 되지. 도수는 3과 4를 더해서 전체 집단의 평균은 7이 돼. 아까 분산은 어떻게 구했더라? 분산은 전체의 도수 분의 도수와 분산을 곱하면 편차 제곱의 총합이 된다 그랬지? 3 곱하기 2와 여기 4 곱하기 3을 더해주면 된다고 했어. 그래서 계산하면 아까 7분의 18이 나왔었어. 자, 그러면 여기서 표준 편차는 7분의 루트 18에, 7분의 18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는데 만약에 A 집단의 표준 편차가 나와 있다고 해보자. 그럼 루트 2와 루트 3이지. 이 루트 2와 루트 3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그치? 이 표준 편차를 분산으로 바꾸는 작업을 해주는 게 바로 이 부분이잖아. 그러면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거야. 표준 편차가 주어진 경우에는 표준 편차를 제곱을 해. 그래서 도수에 곱해. 마찬가지로 B집단의 표준 편차가 주어졌으면 표준 편차를 제곱을 해. 그럼 그게 분산이 되는 거지. 거기에 도수 4를 곱해. 그 다음 그 둘을 더해. 그리고 전체 도수 7로 나눠주고 이 상태에서 루트를 씌워주면 이게 바로 전체 집단의 표준 편차가 된다.